달려.
나가라.
안 돼.
안 걸려.
아하.
조심해. 오, 걸렸다. 오, 나이스.
어, 예? 얻어 걸렸다. <laughs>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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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이제 올 준비. 공격할, 공격 온다, 이제. 누가 걸릴지 몰라. 돌진하면 바로 굴러야 돼, 자기 몸에. 나한테 왔다. 오케이.
아,
어디 계세요?
감사합니다.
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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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. 아, 아, 아.
오,
내 칼. 아, 아니구나.
아, 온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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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칼, 칼 물었어요.
구, 구를 조심해. 나 먹을 것 같은데.
감사합니다.
그쪽 간다. 한 번 더, 한 번 더 굴러. 어.
떨어진대. 불러.
아, 에이.
<laughs>
아, 안 돼.
아,
조심해.
어, 입에 칼 있어. 아, 물었잖아. 물었잖아.
이, 진짜 개세네.
물었잖아. 물었잖아.
불피어도 한 방에 죽어, 계속.
맞아요.
아,
어, 어, 어. 어, 나 어떡하지?
미친.
진짜 실수 먼저 하십시오, 실수 먼저.
어, 내 종이었어. 아!
예, 안 돼.
실수 먼저.
아니, 구르기, 구르기!
튀어, 튀어.
한 번 더 구르기.
튀어요!
아.
일어나, 용사들이여. 입에 칼을 물었고 때리지 마시오.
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, 때리면 안 돼.
어,
아니, 아니, 씨. 마법 쓰는데.
아, 아, 진짜. 개 아파.
입에 물어. 어, 오케이. 어, 나이스.
어, 살려줘. 나이스. 가만히 있으면 된다, 이제. 오, 투명화 나이스.
어, 어,
나 때리지 마, 제발.
아니, 언제 쓴다.
어,
그냥, 그냥 싸워, 싸워, 그냥.
어, 입에 칼 물었다. 아, 뭐야, 이거.
됐다. <laughs> 아,
어, 아유, 뭐야, 이거.
좀 살려봐.
어.
어, 맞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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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아,
도망쳐, 도망쳐. 어, 도망쳐.
아이스. 김실수 개사람도. 아,
아,
레이디 위험해. 도망쳐.
후명 얼마나 남았어? 많이 남았지.
어,
일단 최대한
휘검으로, 휘검으로 해.
어, 휘검으로 딜, 휘검 딜 좋았다.
모여야겠다.
아, 어?
기억난다.
안 돼요!
어우, 씨, 범위 봐.
아니, 휘검, 일로 가면 어떡해. 아,
아, 안 돼.
아,
어, 김실수.
아, 근데 왜 얘들 또 있냐?
나도
왜 난 안 살려줘?
전, 단 한 번,
어, 왜 떨어졌어?
비방진각이야. 오, 감사합니다.
와, 이걸 다 살아버리네.
투명화 있어?
어, 있어, 지금. 뭐 해야 되는데?
아!
투명화 쓸게.
어.
아이, 이, 아이, 이.
오, 나이스!
저,
아니, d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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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al. 딜해!
아니, 그 이미 가버렸어. 알아서 하겠지 뭐. 아, 나 마법,
아, 안 돼! 한 대만 채워, 한 대만!
화살 한 대만, 화살 한 대만, 화살 한 대만!
야! 궁극기 받아라.
뭐해?
야.
야호.
미쳤다.
야.
해냈어.
아, 예, 아.
해냈어. 이게 되네. <laughs> 좋았다.